여러분, 본다는 거 그냥 눈으로 세상을 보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면 혹시 그보다 훨씬 더 깊은 뭔가가 있을까요? 오늘 이 분석에서는요, 바로 이 시각에 대한 정말 놀랍도록 다른 두 가지 관점을 한번 파헤쳐 볼 겁니다. 그리고 이게 여러분이 세상을 보는 방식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도 같이 알아볼게요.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말, 나만의 시각 모델을 개발해라. 이게 이 자료의 저자가 학생 때 교수님한테 들었던 말이래요. 근데 처음에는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전혀 감을 못 잡았다고 해요. 나만의 시각 모델이라니 좀 뜬구름 잡는 얘기처럼 들리지 않으세요? 네, 바로 그 질문. 시각 모델이 대체 뭐냐? 오늘 우리가 함께 답을 찾아볼 질문이 바로 이겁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 또 시력 문제를 다루는 방식, 그 이면에는요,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어떤 모델, 그러니까 일종의 프레임이 숨어 있다는 거죠. 이 개념을 좀 더 쉽게 이해하려면 이 글의 저자가 직접 겪었던 개인적인 경험을 따라가 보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의 생각에 정말 큰 충격을 줬던 두 번의 결정적인 만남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학생 때는요, 이분한테 시각이라는 게 되게 명확하고 간단했던 거예요. 그냥 눈의 해부학적 구조를 배우고 뭐 광학 법칙에 따라서 렌즈 처방해서 선명하게 보게 해주면 끝! 아주 직관적이고 단순한 문제처럼 보였던 거죠. 그런데 말이죠. 현장에 나가보니까 첫 번째 의문이 딱 생기는 겁니다. 근시가 생긴 학생이 있었는데 지도교수가 원인을 찾으라 하기보다는 아, 그건 그냥 굴절 이상일 뿐이니까 안경만 처방해주고 넘어가죠 라고 하더래요. 이때부터 뭔가, 뭔가 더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의문은요, 또 다른 경험을 하면서 훨씬 더 커졌어요. 물체가 막 둘로 보이는 증상이 있던 어떤 책임자가 있었는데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는 시각 훈련보다는 당장 증상만 가려주는 특수렌즈를 달라고 한 거예요. 심지어 훈련의 효과 자체를 아예 믿지를 않았대요. 정말 그런 걸 믿냐면서요? 바로 이 두 가지 경험이 그에게 본다는 것에 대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게 만든 거죠.
자, 바로 이 경험들을 통해서 저자는 시각을 바라보는 방식에 근본적으로 다른 두 가지 모델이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아주 재밌는 비유가 하나 나오는데요. 바로 컴퓨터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입니다.
여기서 두 관점의 차이가 확 드러나죠. 왼쪽의 구조적 모델은요, 우리 눈을 카메라 같은 하드웨어로 보는 거예요. 문제가 생기면 렌즈를 바꾸거나 부품을 고치듯이 물리적으로 해결하려고 하죠. 반면에 오른쪽의 기능적 모델은 시각을 일종의 소프트웨어로 봅니다. 눈으로 들어온 정보를 우리 뇌가 어떻게 처리하고 활용하는지 바로 그 과정에 집중하는 거죠. 그래서 훈련을 통해 소프트웨어의 성능을 개선하려는 방식이에요. 와, 정말 완전히 다른 접근법이죠?
좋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 모델의 차이가 실제 우리 생활에서는 어떤 다른 결과로 이어질까요?
이제 이론에서 현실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 여성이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서른두 살이고요. 본인 스스로는 아무런 불편함을 못 느낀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정밀 검사를 해보니까 눈에 피로가 쌓이고 있다는 아주 미세한 신호들이 포착된 거예요.
자, 똑같은 한 사람을 두고 이 두 모델은 전혀 다른 결론을 내립니다. 하드웨어 관점에서는 수치가 정상 범위 안에 있으니까 아무 문제 없습니다라고 딱 잘라 말하겠죠. 하지만 소프트웨어 관점에서는 이걸 그냥 넘기지 않아요. 잠재적인 문제의 초기 신호로 보고 앞으로의 시각 건강을 위해서 예방적인 관리를 시작하자고 제안하는 거죠. 바로 이 차이가 우리가 장시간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보면서 느끼는 눈의 피로에 대해 그냥 임시방편으로 끝날지 아니면 정말 장기적인 해결책을 찾게 될지를 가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두 모델은 뭐 영원히 서로 싸우기만 할까요? 다행히 그렇지는 않습니다. 요즘은 이 둘 사이의 균형점을 찾아 나아가는 추세예요.
예전에 사람의 성격은 타고나는 거냐 아니면 길러지는 거냐, 즉 본성 대 양육 논쟁이 엄청 치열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둘 다 중요하다고 보죠. 시각 분야에서도 비슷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뭐 하드웨어는 중요하지 않아, 소프트웨어만 중요해. 이런 식의 흑백 논리를 넘어서서 이 둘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지를 이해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해진 거죠.
그러니까 완벽한 시각 모델을 찾는 과정은요, 딱 정해진 답이 있는 직선도로가 아닌 거예요. 오히려 두 세계의 좋은 점들을 계속 통합하면서 발전해 나가는 어쩌면 끝나지 않는 여정과도 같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 걸까요? 우리는 이 정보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십구 세기 학자인 헤르만 폰 헬름홀츠는 이미 이 점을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있었어요. 그는 감각을 이해하는 건 단순히 물리적인 자연과학만으로도 또 심리적인 정신과학만으로도 불가능하다. 두 분야가 힘을 합쳐야만 풀 수 있는 문제다라고 말했거든요. 시각이야말로 바로 그 대표적인 예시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받고 있는 시각 관리는 단순히 눈의 물리적인 문제, 즉 하드웨어를 고치는 데만 집중하고 있나요? 아니면 여러분의 뇌가 시각 정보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처리하도록 돕는 소프트웨어 최적화까지 함께 고려하고 있나요? 이 질문에 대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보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시각 건강을 바라보는 새로운 눈이 열릴 수 있을 겁니다.